시급생 개척단 모집글에 혹해 가게 됐다. 딱 10년만 일하면 내 집이랑 몽롱이 집을 사줄 수 있다. 염염염 은하에 있는 어떤 행성으로 간다고 했다. 출발일 아침 엄마가 소세지 도시락을 싸줬다. <laughs> 엄마는 100년 동안 군대 생활했다고 10년은 금방 간다고 잔소리했다. 일어나니까 머리가 아팠다. 배가 추락했다는 것 같다. 멀리서 무언가가 다가오는 걸 보고 일기에 그리는데 대장님이 뭐라고 해? 우리는 지구라는 곳에 있다. 내 일기장 장치를 압수당했다. 일기가 너무 쓰고 싶어서 우니까 조그만 종이를 줬다. 그렇게 나쁜 놈들은 아닌 것 같다. 그치만 우리 엄마가 구하러 오면 지구를 터뜨릴 거다. 지구놈들은 하루에 18시간 일을 시킨다. 똑똑한 엘프를 찾는다고 했다. 무심침 납땜에 지친 옆자리 친구가 손을 들었다. 친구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 납땜 싫다. <laughs> 싫다. 지구놈. <laughs> 지구인이 내 일기를 뺏어보며 비웃었다. <laughs> 비웃었다. 그놈은 맞춤법! 맞춤법을 틀리면 틀린 것마다 딱밤을 한 대 때렸다. 사악한 놈들! 맞춤법을 제대로 쓰기 시작하자 지구놈이 흥미를 잃었다. 예전에 끌려갔던 옆자리 친구가 밤에 몰래 수용소로 들어왔다. 지구인들의 자원을 빼돌려 고향으로 갈 차원문을 열기 위한 광속 차원 분을 모시기 칩을 만들고 있다고 했다. 빨리 엄마랑 몽롱이가 보고 싶다. 우리 엄마랑 몽롱이가 오면 지구를 터뜨릴 거다. 야밤에 옆자리 친구가 돌아왔다. 차원문 칩을 완성했다고 한다. 내일 탈출할 거니까 수용소에 반란을 일으키라며 차원문까지의 약도를 그려줬다.
탈출은 50% 정도 성공했다. 차원문까지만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탈출 계획을 세운 친구가 목숨보다 중요하다며 짐부터 넣으라고 했다. 차원문이 불안정했던 건지 고향이 아닌 다른 행성으로 오게 된 것 같다. 친구가 밀어넣으라고 했던 짐들은 테라포밍 장치들이었다. 자신을 엘레나라고 소개한 옆자리 친구는 당분간 자신이 엘프들을 이끌겠다고 했다. 마지막 일기를 쓴다. 일기장 장치를 새로 지급받았지만 어느새 종이에 끄적이는 게 더 익숙해졌다. 엘레나 시장은 일하지 않는 자는 밥이 없다고 했다. 지구놈들은 그래도 노는 날에도 밥은 줬다. 아, 돈가스 맛있었는데. <laughs> 임시시청에서 적성검사 결과 나에게 맞는 일이 있다고 했다. 여러 가지 옷을 입어볼 수 있는 일이라고 했는데 왜인지는 몰라도 거기서는 일기를 쓰면 안 된다고 했다.